예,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16절 말씀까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네, 암송 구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 같이 암송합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10장 13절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예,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든든하게 지켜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머리 숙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리 숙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만 증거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으로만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들고 살아갈 때마다 그 말씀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체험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람 사이에서 사람들 간에 가정에서의 사이들, 직장에서의 사이들, 그리고 교회에서도 사이들, 사이사이에서 대화하는 거라든가 관계를 이루어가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리플러스 인간연구소의 박재현 소장이란 분이 있습니다. 박재현 소장. 이분이 강연하는 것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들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분 나쁘게 말하는 6가지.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기분 나쁘게 말하는 6가지. 첫 번째, 판단하는 말이랍니다. 너 문제 있는 거 알아? 넌 스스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해? 이런 얘기를 들으면 기분 나빠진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비난하는 투의 말이랍니다. 넌 누구 닮아서 그 모양이냐? 지 애비 닮아서 쩌쩌쩌. 뭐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강요하는 말이랍니다. 예를 들자면 좋은 말 할 때 똑바로 해. 뭐 이런 얘기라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비교하는 말이랍니다. 이건 뭐 우리가 너무 잘하는 거죠. 네 친구들 한번 봐봐라. 뭐 이런 얘기들. 그 다음에 당연시 여기는 말이라는 겁니다. 너 지금 몇 학년이냐? 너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그 정도는 기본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 들으면 기분이 나빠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여섯째는 합리화시키는 말이랍니다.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기분 나빠하지 마. 뭐 이런 말이라는 거죠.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듣는 사람들이 기분이 나빠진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들을 때 내가 기분 나쁘게 또 반응하는 것들이 있답니다. 이걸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해석의 왜곡화. 그러니까 해석을 하는데 있는 곧이곧대로를 듣는 게 아니라 내가 꼬아서 해석을 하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렇게 예를 들더라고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보통은 아, 반가워서 인사하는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데 이렇게 속이 꼬여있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반갑지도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뭘 나한테 시키려고 그러나? 뭐 이렇게 반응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밥 한번 먹자 그러면 우리는 보통 예, 언제든지 한번 불러주세요 또는 언제 뭐 봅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밥 한번 먹자 그러면 빈말이잖아. 나한테 관심도 없으면서 뭐 이렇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커피를 한번 사줘도 왜 사줬지? 아무 이유 없이 사주진 않았을 텐데 뭐 이렇게 반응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은 좋은 의도로 얘기를 했어도 받아들이는 마음이 그렇게 되면 이 관계가 또 깨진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그분이 또 이런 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여자친구하고 헤어진 이유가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카톡을 보냈답니다. 카톡을 보내고 나서 조금 있어서 카톡 옆에 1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사라졌대요. 그 말은 무슨 얘기죠? 예, 읽었다는 얘기가 되죠. 근데 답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막 생각이 드는 거죠. 왜 답을 안 보냈지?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다음에 그 여자친구의 SNS를 들어가 봤더니 자기의 글을 읽고 난 이후에 SNS에는 글을 올렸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생각이 들더라는 얘기입니다. SNS를 하면서 내 카톡을 읽고 대답은 없다? 나를 더 안 사랑하는 건가? 별 관심이 없다는 건가? 그러면서 우리 헤어지자 이렇게 얘기했대요. 뭐 이런 저런 이야기들을 보게 되어지면 서로 소통이 안 되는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크게 무찌르고 승리한 후에 요나단과 사울 왕의 반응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초반부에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여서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겉옷과 군복을 벗어주고요. 자기의 칼과 활과 띠를 다윗에게 줍니다. 아주 선대를 해줬죠. 그 다음에 사울 왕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지 말고 항상 이제 자기 앞에 있어라. 그러니까 높이 세워주는 거죠. 그러면서 군대의 장으로 삼아주는데, 그랬더니 모든 백성과 사울의 신하들이 합당하게 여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요나단도 선대했고요. 사울 왕도 선대하며 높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모든 성읍에서 나온 여인들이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면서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이야기를 들은 사울 왕은 그 말에 불쾌하고 심히 노하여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 후로 다윗을 주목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한 번은 악령에게 괴롭힘을 당할 때에 평일처럼 다윗이 수금을 타줍니다. 그때에 이 사울 왕은 자기 손에 있던 창을 다윗에게 던져서 죽이려고 하는데 다윗이 두 번씩이나 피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는, 결국에는 파국으로 치달아가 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파국으로 몰아넣는 최초의 단초가 어디가 있었죠? 바로 여인들의 노래와 춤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노래와 춤도 아니고 뭐죠? 아까 김재현 소장이 얘기했던 기분 나쁘게 하는 거 중에 하나가 뭐죠? 비교. 네 번째, 비교. 뭐라고 얘기를 하죠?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불쾌하고 크게 분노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도 마찬가지죠. 네 친구들이 한번 봐봐라. 그럼 듣는 자녀 기분 나빠지죠. 또 아무개는 친구 이름을 들면서 누구는 어느 대학에 들어갔다더라. 너는 뭐하고 있냐? 뭐 이런 얘기들. 또 이런 것도 있죠. 엄마 친구는 의사 사위 봤다더라. 뭐 어쩌라고요 그럼. 뭐 이런 얘기를 하면 마음 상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여인들의 노래소리를 듣게 가만히 보면 정확한 내용이 아닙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것은 맞습니다. 골리앗을 죽이고 공을 세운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스라엘 군대가 추격하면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죠. 그때 한꺼번에 쫙 나가면서 다윗은 만만을 죽였고 사울은 천천을 죽였겠습니까? 같이 막 추격하면서 죽는데요. 사울은 한 명 죽일 때 다윗은 10명 죽였겠습니까? 다윗이 칼을 한 번 휘두르면 10명이 막 죽어나가 떨어졌겠습니까?
정확한 내용 아니란 얘기입니다. 근데 그가 골리앗을 죽인 그 공, 그걸 가지고 이렇게 유추해서 정황으로 그렇게 판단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파국으로 치달아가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더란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의 대화 사이에서 이런 것들도 사람들을 파국으로 치달아가는 원인들이 이런 것들도 있죠. 어떤 사람들은 의도를 가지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험담을 합니다. 왜요? 이간질 시키려고요. 굉장히 나쁜 의도죠, 이거는. 그 다음에 나쁜 의도는 아니지만 의도를 가지고 또 일부러 험담하는 경우가 있죠. 뭐냐면 자신을 높이려고요. 나는 그 사람보다 더 좋아, 나도 뭐 이런 걸 하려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험담을 하는데 이간질하고 막 이렇게 딱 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높이려고 이런 경우도 있죠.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하진 않지만 상대방을 위해준다고 하면서 전달해 주시, 누가 이러더라, 누가 저러더라 알려주듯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죠. 어쨌든 간에 이런 경우든 저런 경우든 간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안 좋은 점들을 자꾸 얘기를 전달해 주는 것은 좋은 공동체 만들 수 없습니다. 오히려 관계를 깨뜨리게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모든 소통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이렇게 전달하지 말란 얘기죠. 안 좋은 점들은. 그래서 자신이 말을 전달하는 입장이라면, 그러니까 내가 말을 전하는 입장이라면 입에 재갈을 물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험담은 멈춰야 됩니다. 의도가 있든 없든 결국은 이것은 이간질하는 것이 되더란 얘기죠. 사람들의 관계를 깨뜨리는 것이 되더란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전달하는 것을, 안 좋은 말들을 전달하는 것을 멈추려고 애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말을 전달하는 말을 듣는 입장이라면 말을 멈추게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전달하는 말에 반응하지 말아야 됩니다. 누가 이랬대 그러면 어머 어머 정말 정말이래 뭐 이렇게 반응하지 말란 얘기죠. 맞장구 치지 말아라는 얘기입니다. 듣고 싶지 않다고 완곡하게 말을 해줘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 전하는 말, 말하는 사람, 전해주는 사람이 뻘쭘하게 됩니다. 말을 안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만약에 다른 사람의 험담을 하는 사람이라면 뒤돌아서는 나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에게 얼마든지 험담할 수 있는 사람이라 그렇게 여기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약간은 거리를 둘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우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말을 전달하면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하면 우리가 누군가 말을 전달하는 것을 그래도 멈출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의도하진 않았겠지만 비교하면서 노래했던 이 여인들 때문에 이 파국이 시작이 되고 있더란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울 왕의 질투를 보시기 바랍니다. 여인들의 노래소리를 듣고 불쾌하여 심히 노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화가 나서 계속해서 이 일들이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생각이 발전해 갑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어디까지 가냐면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여기까지 가더란 얘기입니다. 화가 난 생각, 미운 생각, 좋지 않은 생각, 처음에는 이런 의미일까 저런 의미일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자꾸 자꾸 생각하게 되어지면은 이렇게 경우의 수였던 것이 나중에는 진짜처럼 확정적으로 변해가는 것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유튜브를 보는 분들, 유튜브를 많이 보다 보면 알고리즘에 의해서 내가 봤던 비슷한 내용이 계속해서 뜨죠. 그러면 그것이 계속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그게 확실한 사실처럼 내게는 여겨져 버리더란 얘기죠. 다른 소리는 안 들리게 되어버리더란 얘기죠. 그러니까 자꾸 자꾸 그것만 계속해서 반복하고 생각하면 나중에는 그것이 이것일까 저것일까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이젠 저게 분명해 이렇게 확정적으로 내 마음에 굳어져 버리는 것, 이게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운 사람 너무 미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미워한다라는 것은 계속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계속 생각한다라는 것은 다시 다른 말로 말하면 계속 생각하니까 내가 묵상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게 닮아가게 되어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통 전문가들 또 자녀교육 전문가들이 이런 통계들을 얘기를 하죠. 알코올 중독자 부모 밑에 자녀들 자라면서 나는 절대 술 안 마셔야지 다짐하면서 살아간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보면 물론 다는 아니지만 다수의 수가 그렇게 부모를 닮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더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통계를 얘기를 해줍니다. 엮이는 가정에서 자란 자녀들, 나는 반드시 행복한 가정을 꾸려야지 라고 다짐하고 각오했지만 많은 경우에는 통계적으로 그렇지 않더라라는 것들을 얘기해 주는 경우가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뭐죠? 자꾸 자꾸 그걸 생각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게 나에게 배어버린다는 얘기죠. 닮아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울의 질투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자신감입니다.
벗어날 수도 있고 크게 신경 쓰이지도 않게 되어집니다. 우리 합동 측 목사, 목회자들은 주로 두 가지 과정을 이렇게 자라면 이렇게 거쳐온 목회자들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을 나오거나 또는 지방신학교를 나와서 총회 신학원을 나오거나, 이 두 가지 과정으로 주로 배출이 되어졌습니다. 어떤 학교가 나왔고 실력이 어떻고 뭐 이런 얘기를 들어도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얘기가 민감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디를 나왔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총신 신대원을 나왔든 총회 신학원을 나왔든 원래부터 합동측 목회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른 교단에 있다가 편목 과정을 한 후에 합동측으로 들어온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우리 합동측 목회자들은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이 그 총신 신대원을 나왔기 때문에 만나면 그런 얘기를 물어봅니다. 몇 회에 나왔냐고. 왜냐하면 어떤 교수님들과 어떤 시기에 같이 공부했는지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죠. 그런데 이 총회 몇 회냐라는 것들을 굉장히 민감하게 신경 쓰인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요? 외부에서 들어왔던 분들. 자신감으로 차 있으면 누가 어떻게 얘기를 해도 그게 크게 신경 쓰이지 않더라는 얘기죠. 요나단의 경우를 보시기 바랍니다. 변함없이 다윗을 사랑하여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끝까지 다윗을 보호하였고 다윗이 왕좌에 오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여전히 다윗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아버지 사울 왕보다도 왕자였던 요나단이 더 질투하며 더 분해하며 더 다윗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울 왕보다도 그 다음 때 왕이 누가 되는 거죠? 다윗이 된다 하니 원래는 누구의 자리였죠? 요나단 자기 자리 아니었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자리를 빼앗는 사람이니 이 요나단의 입장이 더 길길이 날뛰어야 되는 그런 입장이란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고 오히려 다윗을 도와주며 다윗을 서포트해주고 있습니다. 뭐가 달랐을까요? 왜 사울 왕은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이 요나단은 오히려 더 분해하는 그런 입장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다윗을 도와주고 살려주고 그렇게 서포트를 해줬을까요?
바로 하나님 중심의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갖고 있던 중심의 마음이었고 이것은 요나단도 갖고 있는 중심의 마음입니다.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윗이 얘기를 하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말씀합니다. 요나단도 똑같이 얘기를 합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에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다시 말하면 천천이고 만만이고 상관없이 구원하신 것이 누구의 손이라고요? 내 손이 아니라 누구의 손이요? 하나님의 손이란 얘기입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마음이 아파할 것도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 중심의 마음이 자기의 마음을 끝까지 지켜갈 수 있는 비결이었더란 얘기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마음은 사람들에게 보이려는 그런 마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의 마음은 하나님께 보이려는 그 마음이란 얘기입니다. 바울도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로마서 14장 8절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하나님 중심의 마음을 더 굳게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이 외부적인 반응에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란 얘기입니다. 하나님 중심의 마음, 그 마음을 가지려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시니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주의 거룩한 영이신 성령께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감싸 안아 주실 그때까지 주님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외부적인 환경에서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란 얘기입니다. 달란트 비유를 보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게 주시는 것은 다 차이가 있습니다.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1달란트 받은 사람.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불합리합니다. 불공평합니다. 이걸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누구는 많게 가졌네, 누구는 적게 받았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외부적인 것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그것을 바라보지만, 우리 주님께서 판단하시는 것이 뭐냐면 바로 주어진 첫 번째 그것이 아니고요. 주어주신 것이 얼마든지 상관없이 받은 것을 가지고 그거에 비례해서 남긴 것에 주님은 관심을 갖고 있더란 얘기입니다. 많이 남기고 적게 남기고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자기가 받은 거에 비례해서 그만큼 남겼으면 주님께서는 그거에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칭찬하시더란 얘기입니다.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하시고 갚아주시고 높여주시더란 얘기입니다. 주님의 관심사는 우리가 사람들이 바라보는 이 앞에 받은 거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얼마만큼 충성하고 있느냐. 근데 이 충성하는 것도 이것이 내가 10개냐 또는 뭐 2개냐 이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문자적인 숫자 양이 아니고요. 자기가 받은 거에 비례해서 얼마만큼 남겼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시고 그것을 갚아주시고 높여주고 계시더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중심의 마음을 갖기 위해서 애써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영적인 자신감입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영적인 자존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귀하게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소중하게 여겨주시는 소중한 존재로 여겨주신다는 것들이 우리 마음속에 더 크게 크게 부딪혀 올 때까지, 느껴질 때까지 우리 주님을 묵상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하든지 간에 나의 마음을 굳게 지킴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평강 가운데에 넉넉하게 서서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의 마음이 주님의 성령께서 감동 감화시켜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주의 성령께서 평강 가운데 승리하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